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화시킨다로 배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여러분들이 신청은 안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배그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할 때는 좀 제 본 실력이 안 나왔는데, 솔직히 제가 방송을 끄고 어, 이렇게 녹화만 키고 하면은 이 클래스가 남다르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한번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오케이, baby go go. 좋아 좋아. 아, 제가 좀 은폐 엄폐를 좀 잘하는 캐릭터를 어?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빡, 이 파마머리 보이십니까? 이 파마머리가 이제 보면은 이 머리카락 사이사이가 이게 총알을 맞아도 머리가 안 맞는 캐릭터. 오케이? 오케이. 그리고 풀숲이랑 위장이 잘 되는 그런 머리 헤어를 했습니다, 일부러. 네, 이거는 다 전략이에요. 네. 지금 게임이 안 잡히는 건 함정인데, 아, 이거 언제 잡힐지 모르겠구만. 하하. 어, 잡혔다. 오늘 게임 시작이 됐으니 이제 어디로 가는지, 어, 밀배 밑에 쪽 이쪽에서 나올 겁니다. 이쪽 보세요. 딱 여기서 나옵니다. 와, 여러분들 이게 바로 배그의 내공이 쌓여있는 재민이의 이 짐작, 그리고 이 판단, 이 판단으로 인해 저는 어디로 갈 건지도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. 어디로 갈 건지 보세요. 저는 사람들이랑 싸울 거예요. 보세요. 저는 뭐 포친키 가도 돼요. 왜냐, 사람들이 있어도 저한테는 뭐 안 되는 사람들이거든요. 한번 봅시다. 아, 아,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 없는데 뭐, 아, 편하게 이겨보겠습니다 한번. 아, 진짜. 아, 내리고요. 아, 뭐 낭낭하게 한 판 이겨보겠습니다. 아, 뭐 좀 건방지다고 하지 마시고요. 실력이 그 정도로 좋으니까 건방지게 보이는 거예요. 예, 보시고 놀라지 마세요. 아, 우선 내려갑니다. 좋아요. 뭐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. 아, 보세요. 사람 많이 안 보이죠? 사람 많이 보이네요. 아, 아, 그거 제가 거짓말 친 겁니다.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고 하면은 많이 안 올 것 같았는데 많이 오네요. 네. 음, 그래요. 아, 어, 그래요. 이 천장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. 예, 이 천장으로 가지 말고 이 비스듬히. 예, 아, 이거는 실수예요. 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제가 어차피 먹을 거 먹으면은 뭐 피 올라가니까 뭐 상관없습니다. 네. 음, 그래요. 어, 뭐 헬멧 보세요. 이제 빠루도 들고요. 이 빠루라는 이 아이가 어, 사람을 끔살시킬 수 있습니다. 우선 아, 뭐 파밍, 어, 만원짜리 마스크도 있고요. 낍니다. 이겼다, 이겼다.
봤습니까? 이 저한테는 까불 사람이 없어요. 보세요. 한 명 이미 제압했어요. 저는 한 명 저기 저 있고요. 저 있죠? 보이죠? 보입니다. 예, 저 제가 잡을 겁니다. 이게 보면은 이 조준점이 없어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못 잡은 거예요. 이게 조준점만 있었으면 지금 저거 잡고도 남았거든요. 아니면 이렇게 넘어갑니다. 예. 제 클래스 보였죠? 네. 넘어가서 무빙하고요. 일로 이동합니다. 예, 뒤쪽에도 사람 있을 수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겁니다. 저 말해놨습니다. 뭐 이렇게 아, 저, 저 옆집으로 가겠습니다. 사람, 발, 사람 발견했어요. 잠깐만. 제가 못 쏜 게 아니라 이게 사 배율이어가지고 탄 튀는 거를 예상 못했습니다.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원래 사람이 말이에요. 원래 그럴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걱정하지 마세요. 보세요. 겁 줄게요, 제가. 이렇게 하면은 뭐 나와요, 무조건. 그쵸? 봤습니까? 아, 바로 갑니다. 이 섬광탄 페이크. 이거는 나이스! 봤습니까? 아, 좋았죠? 네, 좋았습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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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음료수 나이스. 음료수 없어가지고 힘들었는데, 아, 다행이다. 아, 김치죽기 좀 찢어졌지만, 아! 나이스. 아, 이렇게 할까? 아, 아니에요. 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. 왜냐, 저는 에이알 소, 소, 좀 성애자여서. 후. 안전해. 상당히 안전해. 이런 곳, 이 평지 있어도 난 안전해. 상당히 안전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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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당히 안전해. 어. 안전해. 누가 나 죽이러 오겠어? 말도 안 되지. 어. 우선 여기에 누워있겠습니다. 이따 들어가도 돼요. 어차피 가까워요. 네. 차 있죠? 쏘고 싶은데 지금 쐈다가 손해볼 수도 있어요. 네, 사람 가는 거 보이죠? 잠깐만요. 어디야? 나이스. 안돼! 아!
아! 아! 날 쏘면 안 돼! 잠깐 있을게! 내가 너 구- 지켜줬어, 내가! 솔직히 보면 내가 너... 아, 게, 괜찮아요. 저 샷건 안 쳤고요. 네. 예, 그, 뭐, 사람이 뭐, 그럴 수도 있... <laughs> 아, 녹화 끊을게요.